안녕하세요. 자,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도 블로그로 돈 버는 방법 사 편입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는 네이버에 사이트 등록을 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대표적으로 유명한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에 사이트 등록을 했었는데, 저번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이 사이트 등록은 네이버에 자신의 블로그가 노출될 수 있도록 등록을 하는 건데요. 네이버는 자신들의 블로그가 있기 때문에 검색 노출에 있어서 자신의 네이버 블로그를 우선으로 노출시키기에 다음 블로그인 티스토리는 이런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네이버보다도 유명한 구글의 사이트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밑에 주소창으로 들어가 주세요. 구글 서치 콘솔 페이지에 들어갑니다. 자, 시작 버튼 클릭. 자, 그 다음에 속성으로 들어갑니다. 저는 구글 계정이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유알엘 접두어에 자신의 블로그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에이치티엠엘 태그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할 때도 봤듯이 메타 태그가 나오죠. 메타 태그 복사해 주시고요. 저번 네이버 메타 태그 등록할 때랑 똑같습니다. 자신의 블로그에 와서 스킨 편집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편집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저번에 네이버 메타 태그 입력해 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그 밑에 구글 메타 태그 복사한 것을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네이버랑 구글이랑 같이 등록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적용 눌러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구글 사이트 돌아와서 확인 눌러주시고 완료 클릭. 자, 그 다음에 사이트 등록 완료 후 왼쪽 메뉴에서 사이트 맵 클릭한 다음에 자신의 사이트 뒤에 알에스에스 입력 후 제출해 주십니다. 그러면 알에스에스 제출도 성공됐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 만들었던 명함 사이트 맵으로 갑니다. 그래서 저번처럼 링크 주소 복사 해주시고요. 다시 돌아와서 사이트 맵 붙여놓고 제출. 그러면은 성공으로 나오면 등록이 끝이 났습니다. 자, 실적 보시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는 게 당연하겠죠. 시간이 지나면 이처럼 클릭수와 노출수가 발생합니다. 자, 이렇게 사이트 등록을 해줌으로 인해서 자신의 블로그가 타 포털 업체에 노출될 수 있을 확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클릭수랑 노출수가 나오죠. 이번에는 구글 사이트 등록을 해봤습니다. 어, 저번에 말씀드린 것과 비슷하게 사람이 많이 서치를 하는 구글에 명함을 돌린 것이죠. 이로써 네이버와 구글의 내 블로그가 노출될 확률을 높인 것입니다. 네이버 한번 해봤으니 구글은 바로 쉽게 할 수 있겠죠. 저도 처음에 사이트 등록이 뭐고 사이트 맵은 또 뭐고 알에스에스는 또 뭐고, 아, 짜증났지만 정확한 개념은 아니지만 제 나름대로 쉽게 명함을 만들고 돌린다는 표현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정말 쉽게 정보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티스토리에 대해서 일도 모르는 제가 아주 고생스럽게 여기저기 다 알아보고 직접 해보고 알려드리는 것이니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편안하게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구글 애드센스 승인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